어디로 가야 되나? 아, 먹으러. 플스라서. 아, 플스 자체는 사양이 높은 사양은 아니고, 이제 그 컴퓨터로 나오면 사양이 확 높아지겠지. 1060 이상이겠지. 이런 게임은 렉이 문제라서 최적화도 그렇고, 플스는 무조건 30프레임이기 때문에. 아니야. 아무도사 오버워치도 되고 롤도 되잖아.
仲良くやっていこうな。
됐어. 그러면 할 수 있어. 지금 되게 부드러워 보이잖아 게임. 60프레임으로 하면 또 다를걸? 아, 그러면 뭐 되는 거지. 배그가 사양이 얼마나 높은데. 가자잉. 아니야. 돼. 점프. 하! 구치요새! 가자. 옛 나무꾼의 은신처. 소환수.
腕試しと行くぞ。
아! 병력일삼!
병력 있어! 무서워? 무서워? 쫄았어? 뒤져. 병력 있어! 아, 이미 뒤졌네. 봄폭포 신사. 와. 와. 다이어트? 배고픔? 형, 나는 아예 밥을 안 먹어서 살 뺐었는데. 탄수화물 아예 안 먹었었는데. 20kg 뺐을 때. 아, 어려워, 어려워. 다이어트 한다는 것 자체가 인간한테는 고문이야, 고문. 아, 그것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닭가슴살 인터넷 주문하고, 그거 언제 해. 비싸. 아, 그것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구하기 어려운 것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심지어 맛있지도 않고 배도 안 차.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언차티드요? 어이가 없네.
오케이. 기도! 와. 아씨, 컬러로 볼걸. 미즈노카비의 호부, 물의 신의 호부입니다. 천내기, 완벽 천내기, 완벽 회피라. 어? 뭐요? 좋은 거 먹었다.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가 있었어? 카구츠치가 불꽃 아닌가? 미즈노카미가 물의 신일걸? 맞나? 이거 다 일본 신이름이잖아. 아마테라스는 그 태양의 신일걸? 이자나기가 나루토에서는 환상이고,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네. 이자나기 뱀이 아닌가? 뱀? 아, 그건 야마타노 오로치인데 뱀은. 이자나기는 무슨 뭐 번개의 신 같은 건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아, 삼신기야? 아, 신은 아니요? 아, 신은 아니구나. 이자나기 일본 땅 창조한 신 아닌가? 아, 그래? 난 무슨 저걸로 알고 있었는데. 신 같은 걸로 알고 있어. 아마? 하긴 우리가 일본 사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우리 단군 할아버지는 알지만 일본은 단군 할아버지 모를 거 아니야. 아마테라스는 삼신기가 맞아. 신기가 맞아. 아, 일본인들 이 단군 할아버지 모를 거 아니야. 불 붙여서 처치하기는 뭐야? 불을 어떻게 붙여요?
불을 붙이라고? 불화살? 몇 마리야 이거 씨.
Тэнд нэг юм хөдөлсөн. Нуугдаараа! Нуу! Түргээл! Бисэн хорно.
그거 사무라이 친 논섬 트베 그분 호로 츠쿠슈테 빅텍 홀로스 악나카 시디치 아히샤르보 올란 아흐나 테르닉 은하바스 하르바드 바산 비산 하르나
안 맞았어.
Барчлаа.
아,
비하 쿠베
들킬 뻔했다.
Тэр тэнд байна уу?
유마카
Зэвсэг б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조용히 해.
테르틴 바가요 텐 하락다х 굴빈다 보츠ад ирж мэдэн сэрэмжтэй бэ. Ахад учиво бүхтэр болохно. Тишээ. Тэрнийг авах. Тишээ.
Хаан.
Дэрбиш басан бололто.
Ой, өнөөхийг чи харлаа.
Боларичан.
Тийм ээ. 助けてください。
다스케테 쿠다사이! 병력 13!
動くな。志村様をお助けしたお侍ですね。
도망가게.
噂のクロード様だ。このご恩は忘れません。
그렇다.
道中気をつけよ。
돈을 내놔라. 꺼져. 불을 붙여서 어떻게 죽여? 불화살이 없는데. 얼른 자유.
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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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꿈깝! 안 돼요! 안 돼요! 죽이지 말아요! 뒤져, 너가 죽어. 고통에서 끝내라! 너도, 저기 있다고요? 어디? 저거 없는데? 폭탄이라고?
やめてください。
아.
見つかるだけです。
아니, 이게 어두우니까 불인지 뭔지 하나도 안 보여. 아, 그러네. 여기 폭탄 있네. 이거 폭탄 아닌가, 이거? 불화살이 없어, 지금. 그리고 중요한 건. 뭐야, 사람 없어. 없다고.
お待ちを。見つかります。
없다고. 찐따야, 없다고.
すっ。すっ。
없는데. 어디 있는데? 저 있네요. 아! 호빵, 식빵, 카레빵! 뒤지세요. 야, 다 죽였다.
こっちです。
待たせてしまったな。
기다렸어? 응. 집에 가시켜.
まだ生きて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もう安全だ。
또 어디죠? 아이씨. 어디야? 어? 빨리 집에 가시켜. 위험하게 서있어, 왜. 저러다 또 죽지, 또. 저쪽. 내가 왔던 데고.
아, 이것도 불 붙이는 거네. Good. 째갱 째갱.
ダメです。奴らがいます。
어디 있는데? 아, 저기 있네요. 네, 미안합니다. 일로와요. 쉬지세요. 숨자!
動きません。
어? 들켰어. 바로 앞에서 암살? 야, 집에 가.
逃がしてやる。
집에 가. 꺼져.
ああ、助かった。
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道中気をつけよ。
돈 내놔. 말만 고맙대. 저쪽이죠. 저쪽 아닌가? 마을이 쓸데없이 이렇게 넓어? 아니네요, 저기. 한 명이 어딨지? 한 명. 내가 일로 왔는데? 내가 일로 왔고. 저 위를 내가 갔었죠? 위에서 보자. 어딘지 봅시다. 쓸데없이 마을이 넓어, 이거.
어디지? 한 명이 어디 붙잡혀 계시지? 안 보이는데? 여긴 구했고. 여긴 구했는데? 어? 어.
来てくださったのですね。
한 명 어딨어, 한 명. 야, 니네만 살지 말고 한 명 어디 있는지 빨리 말해. 죽어있는 사람들. 아이고. 어디야?
戦を終わらせてください。
저긴가? 오아라스테 구다사이. 구해달라고? 어딘지 알아야 구해주지. 없는데? 다 구했는데? 아니, 한 명이 어디지? 옆집인가? 진짜? 옆집인가봐. 농장이라 큰 거구나. 응? 아니, 어딨어요? 온천인가? 온천도 아니야.
사람들 죽어있네. 구치요새! 가자. 어딘지 모르겠다 마라. 넌 아니? 우측. 이거 버그인가? 저 위치 가봤는데. 똥두간에 있냐? 아닌데. 여긴가? 여기다. 어이씨, 어디야 여기?
Ой, өнөөхийг чи харлаа. Хаана вэ? Тэд энэс мултарч чадахгүй.
Олорснер турба. Сарамстай. Сумтер хабас нисчэрсэн. Бид банк бэлэн гэж би. Тэр бүр баяж тарлаа. Чи дуусаа.
오! 끝! 해결!
動くな。
미션 해결! 집에 가시켜. 똑같이 생겨가지고. 꺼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さあ、早く逃げよ
뭘 복 받으세요. 아리가또라는데. 타케시키 농장은 평화롭게 되었습니다. 취한다. 술 한잔 했습니다. 어? 뭐야?
ご存知ですか？我々が幾とせも隠してきた強大な鎧を蒙古が探しているそうです。
う。蒙古のことだ。
서로다!
よからぬことに使う気だろ
話によると、その鎧をつければ百姓も英雄になれるとか。
에? 갑옷?
う。武士がつけるとどうなるのだろうな。
詳しいことを知りたければ、ぜひ琵琶法師にお聞きください。赤島の近くにいるそうですよ。
어? 제발요. 아, 이딴 거나 나오고 자꾸. 야리카와. 코무다 마을로 가자.
よし。いい子だ。
아, 그러면은 저 마을들 구해주면 이벤트가 나올 수도 있네. 아, 귀찮아. 기술 배우고 싶은데. 갑옷 같은 거 말고.
우측인데요? 영화다, 영화. 코무다 마을 도착. 설마 몽골군 영역인가요? 당연히 그러겠지? 온천마을 같은데? 맞네. 몽골 마을이네. 여기 먹으면 뭐.
多くの民が暮らしていた村。あの時はよく抜け出せたと思う。
어? 아니네? 버텼네? 이 마을은?